매일 밤 자려고 침대에 누웠지만 머릿속이 복잡해서 잠 못 이루시나요? 잠들기 위해 눈을 감아봐도 온갖 걱정이 떠올라 멈추기 어렵다고요? 이런 분들에게 뇌 건강을 위한 명상을 추천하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 금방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것이 있는데요. 바로 우리의 눈과 코에게 먼저 휴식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후각은 우리 뇌의 감정 중추와 직접 연결된 유일한 감각입니다. 그래서 좋은 향기는 즉각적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죠. 잠들기 전 복잡한 생각의 늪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아로마 디퓨저에 라벤더 오일을 사용해보세요. 차분하게 뇌를 안정시켜줍니다. 그리고 귀찮은 생각의 고리를 끊어내는 자연의 소리. 빗소리나 파도 소리를 가만히 듣고 있으면 우리 뇌는 비로소 멍 때리며 쉴 수 있게 됩니다. 뇌가 스스로 청소하고 회복하는 시간이죠. 후각, 청각, 시각, 오감을 활용해 뇌를 편안하게 하는 모든 비법. 본편 영상에서 확인하고 설명란에 오감 만족 힐링템 정보도 꼭 챙겨가세요.